하나님께서 허락해 준 어떤 세계적인 그런 비전을 갖고.
축구를 가리키면서 복음을 전해왔는데요. 특히
구원받는 역사가 일어나게 해주시고 어린이들이 주님 앞에 몰려오게 해주시옵소서. 모든 일정 위에 하나님의 기름 부으심을 주실 줄 믿습니다.
다음 세대를 살려내기 위해서는 어린아이들에게 복음을 전해야 되는데, 그 복음을 전하려면 아이들에게 예수 믿는 게 자랑스럽고 또 감격스러운 것이라는 걸 아이들에게 주려고 사 개국 오 개 축구장에 참 하나님께서 놀랍게 역사하셔서 이 사 개국의 모든 체육관을 삼만 명, 삼만 오천 명 이렇게 들어가는 체육관들을 다 우리에게 다 열어서 이 거대한 행사를 정말 하나님께서 직접 인도하셔서 오늘 첫날 오프닝을 하게 됐습니다. 예, 중남미, 남미의 축구는 언어입니다. 그래서 Spanish, 영어, 한국말 관계없이 축구라는 언어로 한 마음이 돼서 이렇게 하는 운동이기 때문에 이번에 할렐루야 축구팀들이, 예수 믿는 축구팀들이 와서 축구도 하고 찬양도 하고 또 율동도 하고, 그래 아이들에게 꿈을 심어주는데 또 이게 계기가 되어서 이 중남미와 남미의 거대한 교회들이 앞으로 계속해서 이런 행사를 통해서 한 나라의 전체에 영향을 줄 수 있는 이런 행사들이 계속될 수 있도록 우리가 격려하고 현지에 있는 목사님들과 지도자들을 세워가는 운동입니다. 그 보는 자체가 우리에게 기쁨이고 많은 아이들에게 예수 그리스도의 영감이 전달되고 백 명이 복음을 들으면 팔십오 명이 예수님을 믿는 네 살부터 열네 살까지 아이들을 많이 구원하는 구원의 도구로 할렐루야를 쓰시는 줄 믿습니다. 엘살바도르 정부를 대표해서 여러분 이곳에 오신 것을 진심으로 환영합니다.
Se encaminan a buscar el bienestar.
Participantes y.
비행기를 타고 높이 올라가 보니까
Pero ellos subiendo arriba con su avión,
구름이 다 가렸는데
había lleno de nubes por allá.
그 체육관 운동장만 이렇게 구멍이 열렸더라고요.
Pero solamente había, había un agujero sobre la cancha.
그래서 그걸로 싹싹 내린 거예요.
Y pudieron bajar por ese agujero.
열두 명이 내렸습니다.
Doce paracaidistas vinieron.
애들이 신났습니다.
Entonces los niños encantados.
아마 일생에 잊을 수 없는 기억일 것입니다.
Jamás se olvidarán de eso.
이십오 개국의 중남미와 남미를 여러분에게 맡기실 것입니다.
veinticinco países de la América Centro y Sur serán encomendados en sus manos.
저 아프리카와 세계를 맡기실 줄 믿습니다.
Dios les encomendará el mundo.
Quiero presentarles una vez más el pastor Nam Soo Kim.
내일은 영광스러운 날이 될 것입니다.
Realmente mañana va a ser un día glorificado.
그리고 여러분들이 힘쓰신다면
Si nosotros colo- colocáramos todas nuestras voluntades,
십사 세 미만의 오백만 과테말라의 어린아이들을 변화시킬 수 있을 것입니다.
podemos cambiar la vida de cinco millones de niños que son debajo de catorce años de edad.
만약 오백만 명을
cinco millones de los niños, si en diez años, si nosotros podemos cambiar la vida de ellos,
십 년 안에 변화시킬 수 있다면 과테말라는 새로운 꿈의 나라가 될 것입니다.
entonces Guatemala será una.
이것이 하나님의 음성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의 왕이십니다.
Jesucristo es nuestro Rey.
하나님께서 여러분에게 축복하시길 바랍니다.
Dios.
Jesús quiere bendecirte, niño. Nosotros hemos pecados.
오늘은 어린이 축제의 날입니다.
Hoy es el día de la celebración de los niños.
오늘은 어린이들의 즐거운 날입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러분을 축복하십니다.
Jesús.
이 많은 어린아이들 앞에서 경기할 할 수 있게 해주심이 너무나 감사합니다.
Como naciones, en el nombre.